동네에만 쓰줍하더라도 환경과 그리고 지구촌 문제를 지킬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쓰레기 줍는 남자. 예.
쓰줍남.
방부제, 담배깍을. 예, 담배깍이 정말 어디서도 다 나옵니다. 담배깍 근처에는 뭐가 있다? 꽁초가 있다. 이거 보세요. 꽁초. 어디든 길거리에는 쓰레기가 있거든요. 하나 있죠. 와, 이 안에 담배꽁초. 어머니 혹시 쓰레기 없어요? 어디 가는 길이세요? 아, 볼일 보러. 아유, 무슨 볼일 보시는데요? <laughs> 고맙습니다. 테이프도 있고요. 테이프가 자주 나오는 게 뭐냐면 코로나19 때문에 다들 택배를 굉장히 많이 시키거든요. 포장음식부터 시작해서. 그럴 때면 다 이 테이프가 들어갑니다. 참 안타까운 현실이죠, 요즘에. 어우, 아, 명함입니다. 명함. 중고차 이런 것도 차에 굉장히 많이 붙어 있는데 구석에 쓰레기를 마스크. 요즘에 근데 워낙 지구촌에 대해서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기후변화부터 시작해서 환경에 대한 문제도 많은데 우리가 쓰레기를 또 잘 버리면 이 구석에 이런 거를 약봉지도 있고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머니 그래서 뭐 하세요?
바람도 쐬고.
바람도 쐬고.
집에서 치아봤어.
그러니까 지겹다. 집에서 뭐 하세요 혹시 평소에?
집에서 만날 너지 마.
<laughs> 이 컵라면 용기가 이제 재활용이 된다 안 된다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요거는 재활용되지 않습니다. 종량제봉투 그대로 들어가야 돼요. 코팅이라든지 이물질이 많이 묻어가지고 이런 거는 분리가 안 됩니다. 항상 이게 주택가 근처에 보면 이런 게 마트 할인하는 정보들 전단지를 많이 붙이고 합니다. 홍보도 하고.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 담배꽁초 근처에는 항상 종이컵이 있다. 여기 보면 종이컵이 있어요. 이 담배를 피시면서 믹스커피 한잔 하면서 딱 사람들이 거리에 버리는 거거든요. 내가 저희 습성을 잘 알지. 여기 물통을 다 이렇게 왜 해놨지? 주거까지 참 모순이다, 그죠? 본인들의 건강을 잘 챙기시는데 우리가 진짜 살아가는 이 지구 환경에 대해서는 다들 생각을 잘 안 하셔. 그냥 막 버리시는 거지. 보세요. 예. 이동식 뭐 쓰레기통 아닙니까 이런 거? 이게 보면 테이크아웃 잔. 요 놈이 여기 있었네. 큰 놈이 여기 있었어. 예. 작은 놈이 저기 있고. 아이고, 이거. 아, 신발끈을. 아, 안녕하세요. 어우, 텀블러 한번 찍어도 될까요?
예?
예. 아니, 텀블러 들고 다니시길래. 예, 환경을 생각하시는 분이시다. 맞죠? 보기에는 플라스틱이지만 여기 보면 뚜껑은 HDP이고 라벨은 PP, 그리고 몸통은 페트.
쓰줍남.
짜잔! 제가 이렇게 해서 쓰레기를 다 주웠고요. 동네 근처를 돌아다니면서 이 다양한 쓰레기를 한번 주워봤습니다. 저는 지금 1년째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꾸준히 쓰레기를 좀 주워서 이 지구촌 환경 문제에 대해서 심각성을 좀 알리고 많은 시민들에게 환경에 대한 좋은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활동을 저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동네에만 쓰줍하더라도 환경과 그리고 지구촌 문제를 지킬 수가 있습니다. 동참해 주실 거지요?